자, 고고프렌즈 다섯 명 순서 맞춰주세요.
오케이, 좋았어. 당연히 백현 가운데, 아름이 제일 끄트머리, 그 다음에 평학이, 모양몬 제일 끄트머리, 그 다음에 딱 이렇게.
우와. 빵개 맞췄습니다.
어, 만!
<laughs>
그렇다면 아름이를 여기다 두고, 찌엘을 가운데다 두고, 백현이를 여기다 두고, 평학이를 여기다 두고, 모양몬을 여기다 두겠어요.
오? 오? 와! 세 개 맞았어.
세 개?
오.
여기 두 명을 한번 바꿔보겠어.
오?
모양몬, 찌엘이.
아, 두 개 맞았습니다.
그러면 찌엘이는 여기야. 모양몬은 여기로 일단 하고 파란 걸로 두고 이렇게야.
두 개 맞았습니다.
두 개 맞았다고?
어, 어, 어.
거짓말하지 마!
아이, 진짜야! 뭘 거짓말이야!
어, 기억이 안 나는데?
<laughs> 아니, 보라 색깔이 왜 두 개야?
아. 자, 여기에다가 그러면은 이렇게다!
와, 영 개 맞았습니다.
연계?
<laughs> 이거 한 열 시간 걸리겠는데?
자, 그러면 여기 무조건 모양몬이네. 자, 여기 그러면은 찌엘이하고 보라색, 파란색이다.
오, 세 개 맞았습니다.
좋았어. 어, 자, 핑크색, 어, 어, 저, 아니, 아닌가?
어, 어, 왜 저래? <laughs>
핑크, 어, 파랑이다.
어, 이거 방금 했던 거잖아.
좋았어. 했던 거야? 기억이 안 나.
그래. 아이, 세 개 맞았습니다. 이제 생각이란 걸 하기 시작했네.
이렇게 이거다.
아, 두 개입니다. 네.
뻥치지 마세요.
아, 뭘 자꾸 뻥친데. 내가 뻥친 게 뭐가 있어.
헐. 어? 이거랑 이거입니다.
어? 정답입니다!
야! 나 천재야!